십일월 이십일 구청에서는 혈액수급 어려움을 타개하기 위해 이천이십삼 년 직원 단체 헌혈이 실시됐습니다. 이날 헌혈은 지난 삼월에 이어 두 번째 행사로 만성적인 혈액수급 부족에 대한 위기의식에 따른 자발적인 참여라는 점에서 뜻깊은 행사였습니다. 대한적십자사 동부혈액원 주관으로 오전 아홉 시부터 진행된 헌혈에는 동대문구청 직원 이백오십여 명이 참여했으며, 업무차 내방하신 주민분들도 좋은 뜻에 기꺼이 동참했습니다. 헌혈에 참여한 직원에게는 혈액형 검사와 간염 검사 등 열두 종의 건강검사 혜택이 주어지며, 헌혈증 발급과 함께 영화 관람권이나 문화상품권 등 소정의 기념품도 증정됐습니다. 구는 이번 헌혈에 동참해준 직원들과 구민들에게 감사의 마음을 전하고 혈액의 안정적인 공급을 위해 더욱 노력하겠다고 밝혔습니다.